아침 이슬 빛나는 꽃과 꿀이 가득한 초원, 모두 살아 숨쉬는 이곳은 비밀의 천국. 우리 함께 떠나요. 소중한 친구들과 함께 마야가 떠나요. 꿈을 찾아 모험 찾아서. 마야가 떠나요. 꿈을 찾아 모험 찾아서. <laughs> 윌리, 벌집에서 꿀 안 줘? 뭘 또 그렇게 먹어?
배고파. 꿀은 안 주고 일만 시킨단 말이야.
<laughs>
어제도 심부름, 오늘도 심부름.
나랑 나선 비행 시합하자. 근데 배가 그렇게 불러서 할 수 있으려나?
엄청 잘해. 자면서도 할 수 있어.
좋아, 그럼 간다. 나 잡아봐라. 우후! <laughs> 이거 봐, 나 <laughs> 연속으로 세 바퀴 돌 수 있다. 이렇게. 어, 윌리, 윌리 너 어딨어? 윌리, 윌리, 윌리! 아하, 찾았다.
응? 나뭇잎, 꽃잎, 나뭇가지, 돌멩이 전부 다 뒤집어봐.
어, 대장님, 뭘 찾고 계신 거예요?
진딧물들이 집을 나갔어. 지금 당장 찾아서 바로 집으로 돌려보내야 한다. 아주 시급한 일이지.
왜 바로 돌려보내야 하는데요?
초원 밖은 진딧물들에게 너무 위험해. 새며 말벌이며. 진딧물은 작아서 힘이 없지. 우리 개미들이 지켜줘야 해.
그래요? 전 윌리를 찾고 있어요. 없어졌거든요.
대장님, 큰일 났습니다. 단물이 떨어져 갑니다.
단물이요? 이게 뭐예요? 와, 냄새 정말 좋네요. 맛도 아주 좋고요. 어디서 나는 거예요?
진딧물이 만드는 거야. 벌이 꿀을 만드는 것처럼 우린 이 단물을 얻고 진딧물은 우리의 보호를 받지.
혼자 둬선 안 되겠네요. 윌리처럼요. 저도 윌리를 혼자 못 둬요. 그럼 늘 사고를 치고 다니거든요.
너희 나 해치지 않을 거지? 난 윌리야. 나 먹으라고? 우와, 냄새 좋다. 음, 우와, 이거 꿀보다 더 달콤하잖아. 이거 어디서 났어? 우와, 진짜 신기하다. 이 맛있는 게 이렇게 간단하게 생기다니. 음, 이건 심부름 같은 거 안 해도 그냥 먹을 수 있잖아.
정지! 같은 자리를 빙빙 돌면 어떡하나! 흩어져서 찾아보도록! 지금 당장!
와, 달콤한 냄새가 나는데? 아이고, 아유, 단물도 진딧물도 없고 윌리도 없네.
음, 뭐, 정 주고 싶다면요. <laughs>
대장님, 진딧물을 찾았습니다.
응? 어?
아,
이제 우리 꿀 한 방울밖에 안 남았어.
그러게 조금만 먹지. 응? 괜찮아. 그냥 핏방울 몇 개 떨어진 거야. 어, 그냥 몇 개가 아니네. 뭐해? 얼른 가자고.
대장!
아, 불쌍한 윌리. 안 그래도 겁 많은 애가 비까지 오는데 혼자 얼마나 무서울까.
아, 상쾌해. 가끔은 비 와도 좋은데.
윌리는 밤에 벌집 밖에 혼자 있어 본 적이 없는데. 아, 제발 무사해야 할 텐데.
어휴,
헉, 윌리! 너 괜찮은 거야? 도대체 어디 있었어? 내가 하루 종일 너를 얼마나 찾아다녔다고.
난 괜찮아, 마야. 난 오늘 하루 아주 멋진 곳에 있었어. 내일 너도 데려갈게.
어, 어, 윌리, 벌집은 저쪽이야.
쉬. 아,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윌리, 여태 어디 있었니? 오늘 시킨 일은 하나도 안 하고 저녁도 안 먹고.
어, 저 저녁 안 먹어도 돼요. 배 안 고파요.
배가 안 고파?
제가 달콤한 음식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곳을 찾았거든요. 그리고 거기선 일 안 해도 돼요.
그러세요, 윌리 임금님. 정말 그런 곳이 있다면 저도 꼭 가보고 싶네요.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내일은 일 제대로 해.
아침에 몰래 빠져나갈 거야. 내가 찾은 곳 너도 보여줄게.
난 내일 못 가, 윌리. 개미들 돕기로 했거든.
그럼 또 나 혼자 다 먹지 뭐.
대장님, 마야도 돕겠습니다. 윌리도 무사하니까 오늘은 저도 함께 진딧물을 찾겠습니다.
좋아, 오늘은 초원의 북서쪽을 수색하겠다. 모두 앞으로 컷!
어, 어, 뭐야? 내가 자기들 왕이라도 되길 바라나? 윌리 임금님! 카산드라 선생님 말대로 됐네. <laughs> 자, 살살 흔들어 보시오. 낮잠 좀 자야겠어.
음, 냄새 좋다. 어디선가 맡아본 냄새인데, 어? 어? 윌리! 윌리 안 다쳤어? 근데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달콤한 인생을 즐기고 있어. 얘들이 날 왕으로 떠받들어 주거든.
어? <laughs> 어, 어, 잠깐만. 이건 단물 냄새인데? 그럼 너희가 바로 집 나간 진딧물들이구나.
아, 잘됐다. 대장님이 기뻐하시겠어. 개미 부대가 너희 집에 데려다 줄 거야.
안 돼! 진딧물의 왕은 바로 나야. 개미들한테 내 신하들을 뺏길 순 없다고.
네가 왕이라고? 하. 그래, 진딧물의 왕이면 네가 진딧물을 지켜줘야겠네.
지켜줘야 한다고? 누구로부터?
말벌이다!
아, 어디선가 달콤한 냄새가 나.
그러네. 어디서 나는 거지?
뭐라고? 지금 나더러 물리쳐달라고? 저 말벌들을?
얘들아, 나뭇잎 하나씩 들어. 나뭇잎을 모아서 숨을 곳을 만들자.
달콤한 냄새를 맡으니까 이거 흥분되는데.
내 말이 대체 어디서 나는 거지?
저 나뭇잎 쪽에서 나는 것 같아.
윌리, 나뭇잎 하나 들고 나 따라와.
난 그냥 여기 있으면 안 돼?
음.
어?
모두 제자리에! 진딧물 발견! 다행이군. 자, 이제 집까지 잘 데려다 주도록 하라.
빨리 와, 윌리!
<laughs> 그 달콤한 거 어서 이리 내놔!
어, 단물을 너무 먹었나 봐. 몸이 무거워.
흩어지자!
어?
윌리, 나선 비행 시작해!
가봐. 그러니까 이 윌리 임금님한테 함부로 덤비지 말라니까.
<laughs> 맞습니다, 국왕폐하. <laughs> 어서 진딧물들한테 가보자. 이제 안전하겠지?
응.
무사히 집에 돌아와서 다행이군. 이젠 함부로 다니지 마, 알겠지?
아니, 난 됐어. 공짜인 줄 알고 먹었는데 역시 세상엔 공짜가 없다니까.
<laughs>
음, 나 다신 왕 같은 거 안 할 거야. 나한테 부담스러운 자리야. 아, 심부름이나 하고 살아야지. 으.
아침 이슬 빛나는 꽃과 꿀이 가득한 초원, 모두 살아 숨쉬는 이곳은 비밀의 천국. 우리 함께 떠나요. 소중한 친구들과 함께 마야가 떠나요. 꿈을 찾아 모험 찾아서. 마야가 떠나요. 꿈을 찾아 모험 찾아서. 해바라기 꽃 정말 멋지지, 밀리?
멋지고 말고.
플리!
그거 아니? 해바라기는 해를 따라서 하루 종일 천천히 움직여 늘 해를 바라볼 수 있게 말이야.
정말요? 해를 아주 많이 좋아하나 봐요.
꽃은 원래 다 해를 좋아하잖아.
다 그런 건 아니야. 해보다는 달을 더 좋아하는 꽃도 있어. 밤매꽃이란 꽃이지.
밤매꽃이요? 그런 꽃이 있어요? 처음 들어봐요.
하얀 꽃잎이 은은하게 빛나는 아름다운 꽃이야. 근데 밤매꽃은 해가 지고 달이 뜰 때만 꽃잎을 펼치거든. 아주 멋진 장면이지.
우와, 정말 멋지겠네요. 어디서 자라요? 저도 그 꽃 꼭 보고 싶어요.
나도 딱 한 번 봤어. 아주 오래전에. 참, 어떤 나방한테 들은 얘긴데 최근에 접시꽃 벌집을 지나가다 그 꽃을 본 적이 있대.
일어나, 밀리. 우리 밤매꽃 보러 가자.
달이 뜨면 잠을 자는 거라고.
접시꽃 벌집은 꽤 멀어. 달이 뜨기 전에 가기엔 너무 먼 거리지. 돌아올 때도 밤이라 위험하고 말이야. 그래, 언제 내가 한번 데려다 줄게. 응, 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가보자, 밀리. 그 신비한 꽃 꼭 보고 싶어. 지금 출발하면 달이 뜨기 전에 도착할 수 있을 거야.
아, 필립이 하는 말 못 들었어. 밤이라 위험하다잖아. 난 잠이나 잘래.
좋아, 그럼 나 혼자 밤에 피는 밤매꽃을 찾아서 근사한 모험을 떠날 거야. 달콤한 밤매꽃 꿀도 나 혼자 다 먹어야지.
뭐, 꿀! 기다려, 마야! 나도 같이 가! 마야, 좀 쉬었다 가면 안 돼?
안 돼, 그럴 시간 없어. 이제 곧 어두워질 거라고.
마야, 벌써 도착했어야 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꼭 이 깜깜한 숲을 지나가야 해?
접시꽃 벌집에 가는 지름길이야. 꾸물거리면 안 돼. 이러다 밤에 꽃이 피는 장면 놓치겠다.
하지만 숲은 밤에 저주 정말 무섭단 말이야.
낮에 늘 보는 같은 숲인데 뭐가 무서워. 그냥 어두워졌을 뿐이야. 윌리! 방금 뭐였어? 커다란 새? 부엉인가? 아휴, 갔나봐.
아, 부엉이는 밤에 사냥하지 않나? 그냥 계속 숨어있자.
들키지 않게 조용히 해. 아휴, 이번엔 진짜로 간 것 같아.
어, 정말, 정말 갔을까?
땅 가까이에서 날자. 그럼 숨기 쉬울 거야. 좀 더 빨리 날자. 이렇게 날다간 제 시간에 도착 못하겠어.
더 빨리 날자고? 어느 쪽으로 갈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더 빨리 날아? 아무래도 우리 길 잃어버린 것 같아.
네 말이 맞아, 윌리. 더 높이 날아야겠어. 여긴 너무 어두워. 윌리?
이제 가, 가, 갔어.
응? 뭐가가 윌리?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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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령!
유령이라고? 이 세상에 유령 같은 건 없어, 윌리. 겁먹을 거 없다니까 그러네. 얼른 가자.
으아, 도망쳐! 얼른 도망쳐, 마야!
어, 같이 가, 윌리. 윌리, 너 어딨어?
안 돼! 윌리!
마야, 마야, 이쪽이야.
아, 윌리. 너 무사했구나. 아우, 난 네가...
숨어!
어.
이러다 유령한테 들키겠어. 쉿, 여긴 안전할 거야.
윌리, 유령이 대체 어디 있다고 그러는 거야? 얼른 거기서 나와. 나도 무섭긴 하지만 세상에 유령 같은 건 없어.
아니야.
이렇게 낭비할 시간 없어. 이러면 밤매꽃이 피는 걸 못 볼 수도 있단 말이야.
어?
아, 이게 뭐, 뭐, 무슨 소리지?
네가 세상에 없다던 유령 소리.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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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게 뭐든 얼른 가자.
살려줘! 살려줘!
들었어? 저건 누가 도움을 청하는 소리야.
그냥 날 밝을 때까지 여기 있자.
아휴, 어떻게 그래. 누가 도움을 청하는데 모른 척하자고?
난 그럴래.
아휴,
마야, 가지마!
그, 거기 누구 있어요?
도와줘! 여기 이쪽이야!
어!
나 좀 여기서 풀어줄래?
어, 잠깐만, 그대로 있어. 윌리, 너도 와서 도와줘.
정말 정말 고마워 얘들아.
인사는 나중에 하고 어서 빨리 다른 데로 가자. 나 아까 유령 불빛을 봤다고.
<laughs> 그거 혹시 이거 아니었어? 겁먹을 거 없어. 난 글로체스터야. 유령 같은 게 아니라 반딧불이라고. 네가 본 건 반딧불이야.
어, 이런, 안 돼. 이러면 안 돼.
왜? 뭐가 안 되는데?
벌써 달이 뜨고 있어. 글로체스터, 너 혹시 접시꽃 벌집 알아? 분명 이 근처에 있는데.
접시꽃 벌집? 아니, 나도 모르겠는데. 도움이 못 돼서 미안해. 길을 잃은 거야?
그런가 봐. 밤매꽃 피는 걸 보려고 여기까지 왔는데.
음흠.
그 멋진 장면 꼭 보고 싶은데 더 늦으면 못 볼 거야.
그만 포기하자.
그래, 내가 앞길을 밝혀줄게. 그럼 찾을 수 있을 거야. 나만 믿고 따라와. 내 친구들이랑 같이 도와줄게. 왜? 얼른 가자고.
아!
아, 접시꽃이야. 드디어 찾았어. 근데 밤매꽃은 어디 있지?
플립이 말한 그 나방이 위치를 헷갈린 건가? 다른 곳에 있는 걸 여기 있는 걸로 착각했겠지 뭐.
윌리, 들어봐.
이건 플립이야!
이건 플립이야. 플립!
플립!
마야, 윌리, 너희를 찾아가는데 어디 있는지 안 보이더라고. 분명히 이 멋진 장면을 보러 왔을 것 같아서 너희가 무사한지 보러 왔지. 나도 이 장면을 보고 싶기도 했고 말이야. 자, 이게 밤매꽃이야.
우와. 우와. 우와, 정말 아름다워요, 플립.
그럼 아름답고 말고.
근데 꿀맛은요? 꿀맛도 좋겠죠?
<laughs> 또 꽃향기도 정말 좋아요.
맞아, 환상적이야.
어, 멋진걸.
우리가 해냈어. 늦지 않게 도착했잖아. 어, 윌리?
꿀맛도 좋은데다 편하기까지 하네.
음. 잘 자, 마야.
잘 자, 마야. 잘 자, 마야.
너도 잘 자, 글로우체스터.
<laughs> 정말 멋진 장면이지?